이번에 라인들한테 다 판 건데. 아, 한 개, 한 개. 목표는 한 개입니다. 장인의 주문서 한 개 목표. 만약에 여기서 저기 장인의 주문서가 안 나오면은 할로윈 패키지는 패스입니다. 저희 한 달 전재산 다 털은 거예요, 이게. 야, 장인의 주문서 두 개 나오면은 뭐 그냥 초대박이죠. 근데 쉽지 않을 거예요, 그거는. 이거 쎄한데, 잠깐만. 파템도 한 개도 안 나왔네. 아, 잠깐만. 왜 고급, 아, 이게 뽑기가 아예 고급은 없구나. 아, 여기는 아예 고급이 없구나. 아하. 뽑기권이 생각보다 적네. 일단 얘부터. 남의 거 할 때마다 잘 뽑았지. 제 거 할 때는 뭐 어쩌다가 운 좋게 한 번 터졌나? 오늘 한번 저도 대박을 노려봅니다. 아, 선생님 잠시만요. 네. 아, 나도 이그니스 제발. 스펙업이 뭐 무과금 나들, 아, 무과금만 나지 말자. 야, 이그니스 근데 진짜 안 나온다. 아, 까비. 아, 못 보는 놈인 줄 알았더니. 에이, 이그니스는. 아, 이그니스 진짜 안 나오네. 자, 갑시다. 아, 신규 하나만. 야, 씨, 왜 불기둥도 안 나오냐? 야, 씨, 이거 불기둥도 안 나온대요. 큰일 났네. 허허. 아, 근데 불기둥 안 나온 거 치고는 두 개나 나왔네.
어허. 아, 대박. 야, 거스틴 드디어 나왔네. 갑자기 개돼지 마인드로 너무 이득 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게 드디어 나왔네. 아, 갑자기 무과금 나도 괜찮을 것 같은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아, 개돼지 다 됐어 이제. 일단 무과금은 면했다. 어? 아, 야, 레이피어 이거 희귀라도 좀 깔리지. 야, 영웅 왜 이렇게 잘 나와 갑자기? 영웅 3개? 아, 아이 싼데. 리스 한번 하고. 아, 근데 거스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아니, 거스틴 없어가지고
강한 자가 더 커지는 그게 진정한 마지막
컬렉이 엄청 올라간단 말이에요. 무증에 막기관통, 치명타저, 덱스, 더블저, 스킬 데미지, 내성. 초월하면 또 어휴, 어이구, 명중 2에 아이고, 아이고, 아유 참 개돼지 다 됐어. 자, 과연 여기서 장판이 좀 깔릴 것인가? 이거 신규 없는데 신규 하나만 깔리지. 아이고 씨. 장판. 장판이 안 깔리네. 장판이 안 깔려. 그냥 딱 11회권에 하나씩 나오듯이 나오네. 아, 요거 장판이기를. 아니네. 에이. 어허. 어? 방금 불기둥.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불기둥이다. 아, 이거 왠지 영웅일 것 같고. 아, 아니네, 씨. 이거.
악에 물든 가련하고 불쌍한 자여, 텅 빈 삶 속에서 울부짖으니.
이거 뭐, 아. 뭐야, 이거. 에이씨. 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네. 아, 이거 완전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. 페이크, 씨.
이거 장판 좀. 이거 장판. 아, 오, 오케이, 오케이. 노블 소울. 이거 하나 더 깔려야 되는데. 똑같은 거 아니야? 그랜드 소울, 오케이. 와, 근데 용어 한 개도 안 나왔죠, 지금. 평타 데미지 3, 치명타 reduction, 평타 데미지, 치명타 저항, PVE 명중. 아, 뭐 쓸데없는 것밖에 안 오르노. 야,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? 아이고, 대구 사장님, 네, 들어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
여신께서 노래하시니 제 검은 선율에 따라 움직일 뿐.
없어. 아, 4개밖에 안 났는데. 아이고, 그래도 거스틴을 보다가 <laughs> 기분은 좋네. 야, 땀 많이 흐른다. 오, 이거 데미지 reduction 2도 있었어? 어이구야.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되나?
우리 거스틴 형 어딨어?
마지막 한 발은 영원한 자유를 위해 남겨뒀지.
에이씨. 어? 아, 거스틴 형 너무하네, 씨. 에이, 와, 미쳤다, 이 새끼. 갑자기 왜 이래, 너. 20장이나. 와. <laughs> 25장, 아, 뭐고, 이거. 10장씩, 지금 10장씩 했잖아. 40장 먹었나? 75? 아따. 젠장. 준 만큼 다 빨아가네. 아, 준 만큼 다 빨아가네.
일단 하나는 빼고. 전설, 영웅 나오면 전설 도전 한 번은 해보자. 오, thank you. 일단 두 개는 집어넣어야 되니까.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되지.
일단 하나는 여기 집어넣으면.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되지.
이게 뭘 넣어야 좋은 건지. 이게 몇 프로? 15% 확률로 여기 있는 것도 뜬다 이거죠. 이것들도. 스턴 내성 트리플 확률 이거 좋네. 오케이. 다 똑같네? 영웅 다 똑같나? 아, 그렇네. 그렇네요. 다 똑같네. 스턴 내성 0.23. 1%, 1%. 하나만 넣읍시다. 일단 얘 넣고. 오우, 방 1. 무기 데미지 내성 4. 와, 이거 괜찮은데? 생각보다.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되지.
그러고 얘를 합성하고, 만약에 전설이 안 나오면 그냥 집어넣는 걸로. 이도류. 이도류. 전설 하나만 좀 깔리자. 전설 안 깔린 지 너무 오래됐다. 부탁합니다, 택진이 형. 아씨, 카인 바놀드. 아우, 쉽지 않네, 쉽지 않아 진짜. 아, 들어가라. 아, 여긴 전설이구나. 아이, 여긴 전설 돼야 들어가네요.
제 검은 선율에 따라 움직입니다.
아,
여신께서 노래하시네. 제 검.
젠장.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되지.
그렇다면은, 아,
여신께서 노래하시네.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처럼 나의 왕
와, 8%밖에 안 되네. 얘는 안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안타라스로 갑시다. 어우, 다행이다. 씨, 한 개 나와서 확정적으로 하나 더 되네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크흐.
에이, 다 필요 없다. <laughs> 다 필요 없어. 저것만 되면 돼요. 장인의 주문서만 되면 돼. 야, 이거 9% 나오겠나 이거. 얘는 그냥 갑니다. 아그스도 그래도 한 5개는 모아서 해야지. 아, 전설을 안 뽑아본 지 너무 오래됐다. 그냥 하나 좀 슥 넣어주지. 자, 과연 전설 중복 나오면은 바로 안타 3융합 도전 갑니다. 3융합은 무슨, 아이고 어질어질하네. 아, 한 번 더 도전 한 번 더 되는구나. 아, 한 번 더 된다, 한 번 더 된다. 잠깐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19%. 19% 좀 참자. 보라빛 좋다. 아씨. 야, 보라빛 저렇게 잘 터져놓고서는 타우티 너무하네. 자, 융합이라도. 에이. 자, 모든 재물은 다 들어갔어. 자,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아, 일단 완전 무과금은 <laughs> 얘 좀 만들고. 자, 이제부터 본 게임입니다. 10번! 한 개만! 제발! 모든 재물은 다 들어갔습니다. 오늘 뭐야, 저것도 장인의 주문서란다. 7층 부적도 실패했고 10개 중에 하나만 뜨기래. 자, 가자 가자. 메인은 이겁니다. 메인은 요놈이야. 우.
야, 조졌다. 어? 나이스. 아, 오케이. 일단 한 개는. 아, 일단 반값은 벌었습니다. 반값. 아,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렇지! 역전골! 야, 할로윈 패키지 사겠습니다. 야, 할로윈 패키지 사겠습니다, 택진이 형. 아, 택진이 형이 또 날 버리진 않았네.
여신께서 노래하신 제 검은 선 빛의 길을 열어.
아이고.